이슬람 세계의 발전, 이베리아 반도의 이슬람. <clears throat> 이거 세상에서 제일 귀한 역사 수업 들려줄 테니 재밌게 들어줘. 오프닝 송이 이제 곧 끝나가니까는 집중한다 나랑 약속해줘요. 이건 세상에서 제일 귀한 역사 수업 들려줄 테니 재밌게 들어줘. 우철쌤의 역사 콘서트. 이번에는 후기 우마이야 왕조 이야기입니다. 칠백오십 년에 우마이야 왕조가 멸망한 뒤 살아남은 우마이야 가문 세력과 아브드 알 라흐만 일 세가 여러 지역을 거쳐 이베리아 반도로 도망을 갑니다. 그리고 칠백오십육 년에 코르도바에 정착해서 후기 우마이야 왕조를 시작하죠. 여기서 말씀드린 이베리아 반도는 지금의 포르투갈과 스페인 지역이고요. 또한 스페인 북동쪽으로 올라가면 안도라라고 하는 지역이 있는데 여기가 피레네 산맥입니다. 피레네 산맥을 기점으로 서유럽 대륙 그리고 이베리아 반도가 나뉘어집니다. 실제로 스페인과 프랑스의 국경선은 이 피레네 산맥을 기준으로 그어져 있어요. 역사는 우철, 티철! 이후 시간이 흘러 코르도바 교주국 시기로 넘어갑니다. 후기 우마이야 왕조에서 여러 과정을 통해 코르도바 교주국 시기로 넘어갔고요. 이 코르도바 교주국 시기 때는요, 북쪽과 남쪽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북쪽에는 크리스트교를 믿는 국가, 남쪽에는 이슬람 국가 이렇게 나뉘어져 있어요. 북쪽에 존재했던 크리스트교 국가는 여러 개였는데 왼쪽부터 레온, 카스티야, 나바르, 아라곤, 카탈루냐 백작령 이렇게 있었습니다. 영토 표시는 대략적으로 했습니다. 자세하게는 안 했고요. 남쪽은 하나의 이슬람 세력 집합체였습니다. 그래서 이 이베리아 반도 영향력에 대해서 서로 대립관계에 있었죠. 그러던 중 십일 세기 초반에 코르도바 교주국이 분열하면서 세력이 약해지자 십일 세기 후반에 들어 교황과 클루니 수도원이 이베리아 반도에 있는 크리스트교 국가들의 활동을 지지하겠다라고 선언하였고, 이로써 교회의 지원을 받은 이베리아 반도의 크리스트교 국가들이 이슬람 세력으로부터 이베리아 반도 영토를 되찾겠다는 활동을 개시합니다. 이 활동을 레콩키스타라고 하죠. 레콩키스타의 과정을 보겠습니다. 천팔십오 년 카스티야가 톨레도, 이베리아 반도 중부 지역에 있는 톨레도 지역을 공격해서 점령을 하고요. 아라곤은 특이하게 이슬람교 국가로 공격해서 영토를 넓혔고 세력을 크게 만듭니다. 천백십팔 년에 카탈루냐 백작령의 사라고사를 점령하더니 천백삼십칠 년에는 카탈루냐를 점령해서 완전히 동북부 지역을 아라곤이 차지합니다. 십일 세기 초로 넘어가서는 포르투갈 왕국이 리스본을 중심으로 건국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 속에 이슬람 세력은 다시 힘을 합쳐서 크리스트교 국가들에게 반격을 시전했는데, 크리스트교 국가가 잠깐 이 이슬람 세력에 밀려 후퇴하지만 크리스트교 국가들은 다시 재공격을 시작해 카스티야와 아라곤 중심으로 이슬람 세력을 밀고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카스티야는 천이백삼십육 년 코르도바를 점령해서 이슬람 세력의 중심지를 빼앗고 더 나아가 천이백사십팔 년에는 세비야를 점령합니다. 지도상에서는 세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라곤은 천이백삼십팔 년 마요르카 섬, 미노르카 섬을 점령하고 이후 발렌시아를 점령해서 이베리아 반도 동부 지역을 차지해 나갑니다. 십삼 세기 초 이후 이베리아 반도는 크리스트교 국가 포르투갈, 카스티야, 이슬람은 이베리아 반도 남부 끝자락에서 세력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라나다라는 지역을 중심으로 이슬람 세력은 유지되었고, 이 때문에 현재 스페인의 그라나다와 알메리아 지역에는 이슬람 문화가 좀 남아 있습니다. 이로써 레콩키스타, 이베리아 반도 대부분을 크리스트교 국가들이 되찾게 되었고, 이후 이야기는 나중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